네, 안녕하십니까. 세상 읽기의 심리학자 김태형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민간남북경제교류협의회의 박경식입니다.
이제 뭐 대단히 중요한 이제 얘기 상황으로 치닫고 있어요. 이걸 해내느냐 못해내느냐가 아주 중요한 시점인데요. 또 여기에서 이 사법부 하면 국가보안법 얘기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니, 당연하죠.
에, 이 사법부가 그 독재 정권에 그야말로 하수인이나 앞잡이 노릇을 할 때 그 무기가 국가보안법 아니었습니까?
아, 맞습니다.
음,
아, 이번에 저 윤석열이가 십이월 삼일 개선, 저 뭐 계엄될 때도 그렇죠.
국가보안법을 이용한 거죠.
뭐 반국가 세력 척결하겠습니다 이러면서 나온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거기서 말하는 반국가 세력은 우리 일반 형법의 반국가 세력이 아니고 국가보안법상의 반국가 세력이에요.
음, 국가보안법상. 맞습니다. 그러니까 형법상으로는 아주 엄격해서 이게 국가보안법, 아, 반국가 세력이란 말을 못해요.
예. 안 되죠.
예를 들면 뭐 총을 들고 가서 뭐 누굴 쏴 죽이고 정부 기관을 하고 그래야 국가 반국가 세력이 되거든요.
맞습니다. 실질적인 행동. 그렇습니다. 그렇죠.
근데 국가보안법으로는
머릿속에 있는 생각만으로도 처벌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윤석열이 뭐, 머리 나쁘다 그래도 이제 반국가 세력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윤석열이를 중심으로 한 이 내란 세력들이 소위 반국가 세력 타령을 하면서 내란을 일으킬 수 있었던 그 배후에는 국가보안법이 있는 것이죠.
맞습니다.
자, 국가보안법 폐지도 지금 시급한 과제로 어쨌든 떠오르고 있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법개혁, 그러니까 우리가 어, 내란 종식의 최종 종결자가 사법개혁이라고 한다면 이 사법개혁의 부분에 있어서 빠질 수 없는 부분들이 사실은 이 국가보안법의 폐지 부분인데요.
네. 음. 네.
우리는 이걸 국가보안법이라고 얘기 안 하고 어, 국가보안법 체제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음. 네.
혹은 냉전체제 혹은 분단체제.
냉전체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분단체제. 예.
이, 이, 물론 이제 이 사람들의 머릿속에 있는 것을 하루아침에 바꿀 수는 없는데 어쨌든 그, 그, 그 첫걸음이 국가보안법 폐지라는 거죠.
음. 네.
사실은 아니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도 쿠데타의 명분이 반국가 세력이 척결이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네, 맞아요. 이름이 좀 바뀌긴 해도 뭐 방구, 어, 뭐 종북 세력, 또 뭐 좌경 세력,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이 바뀌었을 뿐 똑같아요.
예, 맞습니다. 똑같습니다. 아, 그건, 그거는 <laughs> 일반 형법상의 반국가 혹은 뭐 이게 아니에요.
예. 예, 아니죠. 국가보안.
명백하게 국가보안법상의 어, 어, 좌경 세력, 반국가 세력, 용공 세력, 반국가 세력입니다.
그렇죠. 좌경 세력, 어, 용공 세력. 예, 맞습니다.
그래서 그거의 명분이 돼서 지금까지 쿠데타니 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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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가능했던 거기 때문에 이 국가보안 반드시 폐지되지 않으면 굉장히 아마 저 저 저 저 어디야 저 저 중앙대의 그 김누리 교수가 최근에 어떤 그 국회에서의 세미나에서 이 냉전 체제가를 저기 되지 않는 한 한국 한국은 미래가 없다, 타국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주 어, 제, 재밌게 봤어요.
한 거죠. 예, 예, 네. 음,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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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이게 문제는 윤석열도 그랬지만 지금 현재도 윤석열을 옹호하는 세력, 그 다음에 지난 시기에 어쨌든 어 그 한 삼십 몇 프로 나왔죠, 김문수가.
네, 음, 네,
이들을 옹호하거나 이런 세력의 이유가 다 뭐냐면 다 반국가 세력에 표찍기 싫다고 해서 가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국가보안법이 있으니까 이들이 가능한 거예요.
그렇죠. 음, 저는 뭐 그 점에 대해서는 여러 차례에 걸쳐서 한국의 보수가 공포형 보수고, 어, 국가보안법 체제에 의해서 강요된, 어, 세력이다.
예, 맞습니다.
뭐 이런 얘기도 자주 했었습니다.
예,
뭐 저도 뭐 국가보안법이 있는 한 한국은 미래로 절대로 나갈 수 없다고 생각하는 쪽이고요. 특히 오늘날에는 내란을 종식시키기 위해서도 국가보안법 무조건 폐지해야 되고, 왜냐하면 내란 세력이 내란을 일으킬 수 있게 해준 것이 국가보안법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한 오늘날 남북관계를 풀기 위해서도 국가보안법은 무조건 폐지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존재 근거가 그럼 국가보안법이죠. 예. 맞습니다.
사실 국가보안법에서 북한을 반국가단체로 규정하고 있는데 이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한국 정부가 일본 정부를 반국가단체로 규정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맞습니다.
그럼 일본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당장에 이제 그거 없애지 않으면 전쟁이라도 하겠다 할 겁니다. 아니면 일본 정부도 맞불로 한국 정부를 반국가 단체로 <laughs> 규정할 수도 있는 것이죠. 자, 근데 그런 점에서 본다면 이 법은 냉전 체제, 분단 체제를 지탱하는 아주 시대착오적이고 비현실적인 법이고, 국내적으로 보면 내란을 계속 독려할 수 있는 위험한 법이다.
사실은 그 국가보안법이 있음으로 해서 이 뭐랄까 군대 군의 쿠데타, 어, 국내 정치에 개입하고 뭐 이러는 근거들이 되는 어떤 어, 세력이 또는 조직이 국군보안사 이름을 바꿨지만 기무사, 방첩사 이런 데인데 이게 국가보안법에 있기 때문에 이들이 그런 기능과 역할들을 수행을 하는 거거든요.
음, 네, 네, 네. 방첩사, 어. 네, 음, 그렇죠. 맞습니다.
원래 그들 기능이 그거 하는 게 그들 기능과 역할이에요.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맨날 이렇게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이게 없어지면 방첩사의 기능과 역할도 개편되고 재조정됩니다.
음, 음, 네,
그러면 이들이 국내 정치에 개입도 못하고 맨날 계엄 뭐 이런 거 생각도 못하고 당연히 그렇게 돼가는 거죠.
음, 그러니까 내란 세력 전멸한다고 봐야 됩니다. 국가보안법이 폐지되면. 그래서 저들은 반대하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지금의 뭐 예를 들면 명동에서 시위하는 그 네, 어, 혐중 시위대. 아,
어, 요즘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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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림동으로 왔대요.
아 그래요?
<laughs> 예.
어, 그 사람들이 외치는 게 뭐냐? 딱 두 개예요. 빨갱이 꺼져. 짱깨 꺼져.
맞습니다. 짱깨 거죠.
이 짱깨도 얘들한테는 반국가 세력이에요.
왜냐하면 중국이 저기, 저, 고, 저, 공산주의다 이거죠.
예. 그렇죠.
그래서 꺼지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식의 공격적인 행동을 할 수 있는 것은 국가보안법을 뒷배로 삼고 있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게 사라지면 그들도 그런 극단적인 행위를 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내란 세력도 거의 비슷하게 사라지는 것처럼 국가보안법 폐지는 오늘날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초미의 과제다. 음,
이게, 이 국가보안법이 사실 한국 사람들을 기형으로 만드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음, 음, 음.
왜냐하면 이게, 이거 잘못하면 뭐 저 될까봐 또 어려서부터 배워왔던 이런 것들 때문에 자기 검열을 하게 돼요.
네, 네, 그렇죠.
자기 검열을 하게 되면 상상력의 한계를 갖게 되는 거죠.
사고력이 저하되죠.
사고력이 저하되고 창조력이 떨어지고, 그래서 기형하고 불, 기형적으로 사고하게 되고 거기 못, 못, 이 선을 못 넘어가는 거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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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것 때문에 소위 그 저 김누리 교수는 한국의 인격, 한국인의 인격이 기형화가 됐다라고 표현까지 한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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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맞습니다.
더군다나 사실은 어, 우리가 이러한 상상력의 한계, 자기 검열 때문에 사실 우리의 문화적 환경, 문학세계니 뭐 이런 것들도 더 이상 제약이 걸려서, 그래서 소위 뭐 아무래도 이 문학 작품이라는 자유로운 상상력에 기초해서 그래야 이 다양한, 그렇죠, 학문도 그렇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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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다 제한 걸리죠. 네, 음, 학, 학문도 그렇고, 그렇죠.
근데 이거를 못하게 되니까 제대로 된 사고를 할 수가 없죠.
예, 그렇죠.
그래서 이건 반드시 해야 됩니다.
국가보안법에 대해서는 말이죠. 그런 얘기를 제가 예전부터 계속 해오고 있는데 <laughs> 인터넷에 분단 트라우마 이렇게 한번 검색해 보시면 독자분들, 제가 국가보안법의 해악에 대해서 한 사 강, 오 강에 걸쳐서 이렇게 막 조금 전에 하신 얘기들 그런 걸 자세하게 한 대목들이 있어요.
예, 예, 예. 음. 예, 예, 예. 예, 예.
그런 걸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현 시점에서는 어쨌든 우리가 집중적으로 국가보안법 문제를 거론하고 폐지해야 되는 것은 내란 때문입니다. 일단, 일단 딴 거 다 떠나서.
맞습니다. 맞습니다. 딴 걸 다 떠나서.
예, 그 다음에 한반도의 이 심각한 전쟁 위기를 끝내고 남북관계를 호전시키기 위해서 이런 것 때문에 당장에는 일단 그것 때문에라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잘, 소위 말하면 경제적으로도 좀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중, 중국, 뭐 러시아, 이쪽하고 같이 무언가의 개선을 조금 해야 되는데도 그것의 한계 속에서 부딪혀서 사실은 우리 발목을 우리 스스로 잡고 있기도 하죠.
그렇죠. 북중러, 어, 브릭스. 그렇죠. 예. 못하죠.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다 같이 걸려 있어요.
네.
그래서 어떤 국민 주권을 실현하는 데 있어서도 제약을 받고 있고 상상력이나 이런 데서도 제약을 받고 있고 이게, 이게 더 커갈 수 있는 또 경제적으로도 제약을 받고 있고 그래서 이게 빨리 국가보안법을 폐지돼야 사실은 한국의 미래가 보장이 되지, 이거 없으면 말씀대로 파국입니다.
음. 네. 음. 음. 네. 네.
이제 더 이상 더 이상 이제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이제는 그렇습니다.
한국은 미래를 못 나간다. 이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그게 제일 사실은 어 지금 내란 종식을 반드시 해야만 되고 이 내란 종식의 최종 종결자는 사법개혁인데 이 사법개혁의 가장 부부 가장 중요한 영역 중에 하나가 국가보안법의 폐지다.
음. 예, 맞습니다.
이렇게 오늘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좋은 얘기 감사드립니다. 또 뭐 앞으로 내란은 계속될 테니까요.
<laughs> 그것이 살아있는 한 내란은 계속 그 가능성은 계속 상존해 있는 겁니다.
<laughs> 예, 될 테니까. 그렇죠.
이거 폭탄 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네, 또 그러니까 자주 나오셔서, 예, 저 좋은 얘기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